저희 운영과 마스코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저희는 농수산물 도매시장 관리사무소에 근무하고 있는 신정훈.
네, 윤다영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 오셔가지고 저희 그 도매시장 많이 찍어 가시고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고 잘 한번 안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안에서 농산동에서 수산동으로 지하차도로 바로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오셨던 분들은 오셔가지고 과일 사시고 바로 밖으로 안 나가시고 안에서 이동 가능하십니다. 굳이 바다까지 가지 않아도 저희 대구 안에서 시민들이 이제 신선한 수산물들을 이게 저렴한 가격에 많이 드실 수 있으신 곳이 여기 저희 도매시장 수산동입니다. 건어물도 판매하고 있고 활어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쪽에는
예, 안녕하세요. 신화수산에 근무하는 고경근입니다. 지금 이제 철이 이제 왕새우가 들어오고요. 또한 이제 전어가 들어옵니다. 이제.
제 관리사무소. 네.
아, 요 소라 종류라든지 가리비라든지 뭐 새우라든지 그런 종류가 많이 나가고 있어요.
이게 뭐?
예, 범소라.
아, 되게 신기하게 생겼네요.
예, 맛이 되게 쫀득쫀득한데 요것도 많이 나가고 있어요.
네. 아,
2층에 이제 회센터가 있거든요.
예.
식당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사서 올라가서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저희도 종종 여기서 회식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똑같습니다. 저희는 똑같이 돈 내고 먹습니다. 과일을 주로 팔고 있는 농산 A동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경매에 참여하시려고 물건들을 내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가격이 다 적혀 있군요.
예, 저희 여기는 오시는 분들 대부분 여기 그 중도매 분들이 가격을 표기를 해 놓으셨기 때문에 오시게 되면 마음 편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어제 아래 했는 것 같은데 한 20년 됐다고 하네요.
아, 화이팅!
도매시장 화이팅! 많이 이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지금 여기 경매하고 있는 장소입니다. 지금 경매하고 있는 품목들을 보시게 되면 이제 전국 각지에서 농민들이 이제 땀 흘려 농사 지으셨던 그 품목들을 오신 많은 분들한테 이게 납품을 하고 있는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게 여기 경매장입니다. 시간에 맞춰서 오시게 되면 이 경매하시는 풍경 좀 재밌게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아, 네. 여기 들어오니까 좀 되게 시원하시죠? 여기는 보시게 되면 저온으로 경매할 수 있는 저온 경매장이고요. 소비자분들한테까지 좀 더 신선한 상태로 저희 야채들을 공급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장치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런 설비들 덕분에 다른 도매시장보다 저희 대구 농수산물 도매시장이 좀 더 신선한 상태로 소비자분들한테 야채를 공급할 수 있는 비결입니다. 여기 굉장히 시원합니다. 저희도 여기 한 번씩 보다 보면 여기 오면은 굉장히 시원해서 여름에는 정말 좋습니다. 정답 갑니다. 3kg 12수 64개. 14개.
원샷, 단독샷. 거기랑 조금 다르죠, 분위기가? <laughs>
네, 반갑습니다. 저는 농협 북대구원 판장 경매사 손진태입니다. 채소를 맡고 있고요. 지금 뭐 뿌리, 감자, 고구마, 당근, 양파 이렇게 맡고 있습니다.
땀 흘려가면서 경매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일단 저희가 농수산물에 있어서 뭐 안전한 거, 깨끗하고 또 우수한 농산물을 좋은 가격에 팔 수 있도록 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극복 화이팅!
화이팅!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 농수산물 도매시장 관리사무소에 근무하고 있는 신정훈이라고 합니다. 대구 시민들에게 더 안전하고 건강한 먹거리를 저렴한 가격에 공급할 수 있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영덕이나 포항 이런 쪽으로 수산물 드시러 많이 가시는데 멀리 가지 않으셔도 신선한 수산물들 마음껏 저렴한 가격에 드실 수 있습니다. 대구 3호선 타시면 3호선 매천시장역이 있습니다. 매천시장역 내리시면 걸어서 도보로 얼마든지 오실 수가 있고 농수산물 많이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